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11일 오후 10시 반입니다. 자, 지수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방송을 보신 분들께서는 잘 아시겠지만은 요즘의 트렌드는 자, 일봉의 120선, 또 주봉의 20선이라는 얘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보유하신 종목들이 지수보다 센지 안 센지를 비교하시는 이런 기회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볼 때, 자, 지수는 아직까지는 코스피 종합지수 120선에는 못 미친 거야. 그런데 일봉 120선과 주봉 20선, 이런 부분들을 너무 정형화시켜서 딱딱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이 부분을 주봉으로 돌려봤을 경우에는 주봉선상에서는 20선에 거의 붙어 있는 편이야. 자, 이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은 이 부분은 추세지표인데, 추세지표 하단부 부분에서 자, 요렇게 바닥을 다지고서 상승을 하는 모습이지. 자, 이때 여러분들께서 조심하셔야 될 점은 상향 돌파를 하게 된다면, 자, 요 부분에서 상향 돌파를 하게 된다면 요 부분이 지금은 저항이지만 올라갔다 내려올 때는 지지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이고, 요 부분을 기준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봉 기준으로는. 자, 많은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고, 이전 방송에서도 철강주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은 사실은 지수 영향권에서 아직까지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입장이야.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려하셔야 되는 부분은, 감안하셔야 되는 부분은, 자, 순서가 있는 거야. 바꿔 얘기하면 현재 지수보다 약한 부분도 있을 수가 있고 강한 부분도 있을 수가 있는데, 자, 요렇게 된 부분들은 말씀드렸던 일봉의 120선과 주봉의 20선, 일봉의 120선 또는 주봉의 20선을 지수를 기준으로 보시면서 여러분 종목들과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스피 지수였고 코스닥 지수도 주봉 라인에서 얘는 여기서 저항하려고 했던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를 했었는데 와르륵 쏟아졌다가 파란 거는 닿지 않았지만은 20% 정도인 추세지표 속에서 상승하는 중이고 마찬가지로 붙어 있어. 이 부분에서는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는 첫 번째 못 뚫고, 두 번째 못 뚫고, 세 번째는 3, 세 번 만에는 거의 뚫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은 우리나라 시장의 주인인 외국인한테 달려있다고 봐야지. 자, 이 부분도 주봉의 20선.
일봉에는 120선에 살짝 못 닿은 입장인 거지. 자, 이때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한 예지만 오늘 말씀을 드릴 방송에서 말씀드린 이루다 같은 경우에는 자, 이평선 밀집 공간에서 실적으로 인해서 오늘 강하게 상승을 해준 거야. 자, 종가 기준으로 17.74%가 상승한 건데 주봉으로 돌아봤을 경우에 자, 얘는 주봉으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저점 공간이 올라가는 부분을 드러내 준 게 있고, 한 가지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될 것은 추세 바닥권에서 출발했다는 얘기야. 사실 주봉을 돌아본다는 것은 중기 투자에서 필요한 일일 수도 있어. 자, 그렇다면 얘는 지수보다는 세다고 봐야 돼. 20선을 뚫고는 올라온 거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루다가 이렇게 상승을 했던 이유는 자, 2분기 매출 115억 전년 동기 67.4% 역대 최대 실적이라고 돼 있는데, 자, 매출액은 미비할지 모르겠지만은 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모두 이렇게 성장을 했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실적을 핑계로 땡긴 거야. 자, 여러분들이 아실 때 실적이 잘 나오면 거의 대부분의 주가가 올라가지만 못 올라가는 종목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실적이 잘 나왔어도 이 실적이 정점이라고 그러면 못 올라가는 거고, 실적이 엄청나게 안 좋게 나왔는데도 올라가는 종목이 있다면 이 실적이 더 이상은 이 실적보다 나쁘게 나오지 않는다는, 그렇게 묘하게 움직이는 곳이기도 해. 럭비공이라고 봐야 되겠지. 자, 일단은 실적이 잘 나와서 올라간 부분이고, 이 부분에서 주봉선상에서 이런 모양을 띠고 있고, 일봉에서도 밀집 공간에서 돌파를 한 거지. 다만 아쉬운 건 안테나를 달았던 이런 공간들에 대해서 2년 기간으로 놓고 봤을 때 완벽하게 극복은 못했다는 거지. 죄송합니다. 추세는 그리기 나름이지만은 자, 이쪽 공간으로 잡아서 고점에서 이렇게 이어볼 경우에는 결국은 이 친구가 이때 고점을 찍은 요때가 상장한 날인 것 같아. 상장을 하고 난 이후로 고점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고점 부분을 통과시키고 나서 보면 자, 요 자리는 시간과의 교차점이었던 게 드러나는 거지. 자, 일단 뛴 거야. 자, 이 부분을 envelope 차트로 설명을 드린다면 자, 이 부분은 추천 종목이 아닌 거야. 사실 저 같은 경우에 오늘 이 종목을 종가보다도 조금 싼 가격에 매도를 한 부분이 있고 다시 한번 단타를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3분봉에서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120분봉 정도로 살펴보게 되면 자, 상단 부분에 envelope 상단 부분에 아직 위치해 있고 120분봉의 5선에 있기 때문에 내일 한번 다시 올리는 어떤 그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부분은 거래량에 달렸다고 보시면 돼. 단순한 캔들의 120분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자, 거래가 절반을 안 넘고 음봉을 맞았지만 120의 5선을 지켰다는 점도 약간은 괜찮은 부분이고, 직전 고점 부분은 라인 하나 이렇게 그려 놓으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 자, 이 이루다 부분을 설명을 드린 것은 매수 추천이 아닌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다는 부분이야. 자, 이 부분은 분명히 안정된 부분으로 가고 있는 거야. 매물대 공간 안에 있는 부분인 거고 단기적으로는 급등한 거지. 자, 그 다음 종목은 태웅로직스인데, 태웅로직스는 지수보다 강하지는 못해. 지수와 비교한다 그래도 일단은 여기까지는 와야 되는 거야. 5,600원까지는. 여기까지야. 자, 이때 여러분들께서 이 차트를 바라보실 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첫 번째로는 60선 붙들고서 어떻게든 바둥바둥바둥 온 거야. 지금은 선이 눌렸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 파란 거에 들어왔어. 주봉에 파란 거에 들어왔을 때는 사실은 거의 다 빠졌다라고 보시는 편이 맞는 거거든. 얘도 주봉을 놓고 봤을 때 파란 거 들어왔다가 이렇게 됐잖아. 아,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 파란 게 이렇게 길어지는 경우도 있어. 지루하게. 케바케로 다 틀린 거니까. 그렇게 놓고 봤을 때 태웅로직스라는 회사를 살펴볼 때 과연 실적이 나쁘냐? 정체됐다라고 놓고 보기에도 시가총액이 2천억인 부분은 조금 싸 보이는 부분이지. 자, 대주주 지분은 뭐 하이즈 항공권까지 합쳐서 이렇게 보다 보면 뭐 46, 7% 정도 나오는 거고 절반은 잠겨 있는 거고. 자, 요렇게 놓고 봤을 때, 자, 매출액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연간으로 돌려보게 되면 작년에 793억을 해놓은 회사고, 이 부분을 분기로 놓고 봤을 때 실적이 꺼지지만 않는다면 이대로만 유지가 된다 그래도 매출은 1조, 영업이익은 1000억을 달성할 예정인 거야. 유보율 살벌하지, 7000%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는 무상증자에 대한 부분 때문에 빠진 건데, 이 부분을 일봉으로 놓고 봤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자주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주식이 이렇게까지 거칠게 밀리고 나면 요 빠진 기간만큼은 지켜보자라고 했는데, 지금 시장이 괜찮고 실적 발표가 8월 15일까지 반기보고서를 내게 돼 있으니까 16일까지지 15일이 휴일이니까 요 정도면 많이 횡보한 게 아닌가 싶어. 자, 무상증자로 인해서 이게 덤으로 얻었던 공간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거든. 얘도 무증이니까. 그런데 저점 부분은 꾸준히 올라갔다는 거야. 지금의 가격은 그렇게 큰 부담이 없는 가격이고, 120분봉으로 돌려봤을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거칠게 밀렸던 종목이 아름답게 횡보를 하고 있는 거야. 이때 여러분들께서 만에 하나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그럴 일은 별로 없겠지만, 자, 만에 하나 여기서 지지해줬던 라인이 깨진다라고 했을 경우에, 자, 이 밑으로 하회하면 추세 바닥 공간에서 이렇게 팔할 때 사셔야지. 그런데 지금은 이평선 밀집 공간에서 6개월간의 120선은 딛고 올라온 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을 때. 자, 시작은 미약하지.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냐고? 이런 거지 뭐. 덜그덕덜그덕 될 수도 있어. 주식이란 그래. 덜그덕덜그덕 되고 좀 털어도 먹고 하다가 갑자기 시세도 주고 그런 것처럼, 이만큼 횡보했으면 논리대로 한다면 조금 더 상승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자, 실적에 비해서 저평가된 회사이기 때문에 2분기 실적을 한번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자, 일단 이 회사의 주주이기도 하지만 뭐 지루한 건 참을 수 있어. 지루한 건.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자, 태경산업인데, 태경산업 같은 경우에는 일봉에서 이렇게 들어온 부분이 있는데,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 파란 부분에서 지수보다 세다고는 볼 수가 없어. 20선에 부딪혀 있는 거니까. 그런데 얘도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
일단은 태경 BK랑 태경 케미칼을 자회사로 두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연간 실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뭐 이렇게 400억으로 급증을 했거든. 과거 5천억대 매출을 올릴 때는 영업이익이 그렇게 많이 안 났는데 400억대 매출이 올라온 거고, 분기로 놓고 봤을 때 130억으로 이렇게 놓고 본다면 500억은 좀 넘지 않을까 싶네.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영업이익이 그 정도 나는데 지분을 합쳐보면 이게 70%거든. 조금 넘는 것 같아. 70%도. 유통 물량이 없는 주식이야. 그렇게 놓고 본다면 요 부분에 대해서 주봉인 부분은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어. 이쪽에 걸쳐진 게 매물대니까. 일봉으로 놓고 본다면 일단은 일봉에서 5선 위에 있는 점을 감안하셔야 돼. 바꿔 얘기하면 일봉의 5선 위에 있을 때 실적이 잘 나온다면 핑계김에 한번 땡길 수도 있다는 얘기지. 120분봉을 놓고 봤을 때도 여기서 기가 막히게 탈출구를 열어주고 선수가 스마트하게 관리를 한 거지. 안테나 주고 빠졌는데 여기까지 요렇게 해서 횡보 구간을 줬는데 이걸 단면으로 여기서 딱 잘라서 본다면, 자, 여기서 이렇게 정별이 났던 구간에서 이렇게 되다가 요렇게 횡보하는 구간이었으니까 위로도 돌파각을 찾을 수 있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얘는 밀린 케이스지. 자, 이 부분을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부분이, 주식이 빠질 때는 살벌하게 빠지다가 올라갈 때는 항상 거의 이래. V자로 번쩍하고 반등하는 건 뭐 태양광 쪽이나 좀 있는 거지 항상 이래. 덜그덕 되는 거야. 여기서도 안테나를 달았고 공간을 메꿨는데 다시 한번 밀렸던 이 자리가 지지선의 자리겠지. 일단 회사는 이상이 없으니까. 자, 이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봉의 5선 위에 있는 회사가 실적이 잘 나온다면 위로 한방 빵 하고 뜰 수도 있다는 점이고, 그 부분에서 그럴 만한 회사 컨디션은 갖췄다는 얘기지. 영악하게 스마트하게 운영한 거 맞아. 그렇게 많이 하회를 한 것도 아닌데 여기서 2년 동안에 최대 바닥권을 형성을 해준 거거든. 그리고 나서 지금 요렇게 하는 건데, 이 회사도 주주인데 움직임 자체는 좀 그래. 뭐 안테나 준 회사들이 그렇겠지.
실적 나오면 이런 안테나가 달릴 수도 있다는 얘기지. 자, 이 부분을 똥침 차트로도 표현하고 피뢰침 차트로도 표현하는데, 자, 그렇게 바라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일단 6개월 정도면 충분한 기간이니까 6개월로 봤을 때는 뭐 아름답게 조정을 끝마칠 때도 되지 않았나 싶고, 여기서도 드러났겠지만은 여기서 횡보하는 것 같다 이렇게 밀렸을 때 끝까지 기다렸다가 사셨으면, 이때 시장이 워낙 안 좋을 때였잖아. 이렇게 사셨으면은 그냥 에이 묻어놔 하면 이익이 나는 거야. 5,700원에서 돈 1,000원밖에 안 올랐지만 돈 1,000원밖에 못 올랐기 때문에 더 올릴 수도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거겠지. 자, 이제 메디콕스란 종목을 말씀을 드릴 텐데, 이 부분은 보조 지표에 관한 부분이고 차트의 분석에 대한 부분이야. 이 부분을 120선을 지켰다라고도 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 나온 거지. 왜 패대기를 치고 다시 되돌아서 샀는지는 모르겠어. 조선기자재 쪽이 강해서 그럴 수도 있어. 얘도 그쪽에 있는 애니까, 조선기자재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으니까. 자, 과거 중앙오션일 때 한참 작전주로 이름을 날린 애인데 거래 정지 후에 이렇게 올라왔다가 음봉을 이렇게 때렸을 때, 야, 이거 이렇게까지 빨리 반등하려나 생각을 못했던 구간이기도 했어. 그런데 이 부분을 볼린저 밴드로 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주가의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는 게, 자, 볼린저 밴드 중간 부분에 부딪힌 것도 있지만은 1년 동안의 기간이 200분봉으로 봤을 때 결국 얘는 이제는 요 밴드 기준으로 해서 요 가격권 내에 있다라고 봐야 되겠지. 여기서 발견하고 띵하고 글쎄 손이 안 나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요렇게 해서 보조지표들을 볼린저 밴드를 활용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께서 대응하기 더 쉽고, 이 부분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자꾸 보시다 보면 보여. 정말로 보여. 자꾸 보시다 보면 일봉으로 잡아내지 못하는 부분을, 캔들로 잡아내지 못하는 부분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것도 있는 거지. 자, 보통 일목균형표를 놓고 봤을 때 일목균형표 선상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주식쟁이들은 표현하냐면은, 일목균형표는 5선, 20선, 60선, 120선이 아닌 요 주황색 선인 전환선, 핑크색 선인 기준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종가 기준으로는 기준선을 지켰다는 얘기지.
바꿔 얘기하면 차트는 어떻게 분석하느냐에 따라서 전부 틀릴 수가 있는 거고, 차트 분석을 잘못하게 된다면 힘들어지는 거지. 자, 요렇게 해서 메디콕스도 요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 요렇게 파란 공간들은 매물대인 거야. 조선기자재에 속하는 부분은 맞지만 재무구조가 뛰어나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이 친구는 거래량이 꼭 옆에 붙어야 돼. 오르락 내리락. 방송에서 얘기했을 시절만 해도 얘 5선에서 이러고 있는 게 재밌어서 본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5선 위에 있다가 음봉을 벼락같이 때렸던 이 부분은 글쎄 지네들끼리 싸움 나서 한쪽에서 나간 건지 그리고 봉합을 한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5선 위에 있다 그래도 그러기 때문에 5선 위에서 항상 이격을 조금 위로 이렇게 좀 보여주는 편이 좋은데 그 사례가 이제 삼영 ENC 같이 올라갈 때서 좀 강하게 올라가지고 이 정도는 돼야 어그로 끄는 거거든. 범양건영도 아직까지 안정이 안 된 5선 위치야. 내일 죽기 살기로 올려야 돼, 얘는. 자, 신성 ENG는 반면에 여유를 좀 두고 있는 거고, 5선에 너무 바짝 붙어 있을 때 이런 음봉이 5선을 걸쳐지면서 나타난다면, 자, 주가가 많이 무너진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일단 시간이 많이 걸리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 왜냐하면 주식은 기회비용이잖아. 시드는 한정돼 있고 어떤 종목을 어떻게 내 바구니를 잘 꾸려서 투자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자, 일단 이 부분은 제가 주주로 있는 회사를 그냥 있는 자체 그대로 말씀을 드린 거야. 자, 이때 여러분들께서 제가 유튜브인 걸 감안을 하시고 또 제가 전업 투자자인 걸 감안을 하실 때, 바꿔 얘기하면 이론가가 아니란 얘기야. 나는 실전 투자자인 거지. 자, 아니다 싶으면 때리는 거야. 아니다 싶으면. 예를 들어서 한 예로 내가 단기의 스윙을 보고 들어갔는데 아니 사자마자 하루 이틀 만에 시장이 많이 밀리지 않았는데 한 5% 밀린다? 그러면 난 내가 자리를 잘못 잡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인정하면 끝나는 거야. 아, 이건 올라갈 놈인데 고민할 필요 없어. 정신건강에 해로워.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중기 투자를 선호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6개월간의 기간을 놓고 봤을 때는 결국은 저점이 올라간 채 지루한 행보 끝에 선을 깔고 앉았다는 거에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얘는 120의 5선 위에 있는 것도 있지만 일단 일봉의 5선 위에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네요. 왜냐하면 내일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15일 날이 휴일이고 결국은 16일 날까지는 다 실적 발표를 해야 되는 거야. 실적이 안 좋아서 5선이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를 봐야 되고, 윗방향으로 거래 붙는다면 단기적인 수익이 나올 만한 종목인 거지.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저는 시장이 늘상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투자함에 있어 얼마만큼을 사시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느 기간만큼 내가 바라보고 있느냐도 중요한 겁니다. 바꿔 얘기하면 단타로 들어갈 때 이 종목은 단타, 중기 투자로 들어갈 땐 이 종목은 중기 투자, 이 종목은 적립식 투자, 또 어떤 땐 스윙. 그게 사실은 스윙 투자자가 중간에서 가장 유리하긴 해. 왜 그러냐면 스윙으로 시간 좀 보고 들어갔는데 바로 시세 나와주고 이격 있다 그러면 때리면 되는 거거든. 그런 거지. 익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익절을 해보시고 나면 얼마나 속이 후련하고 약간의 손절을 하셔도 얼마나 속이 후련한지. 자, 여러분들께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원인을 제거를 시켜드린다면 나랑 인연이 안 맞는다고 생각하는 종목은 때리고 나서 당분간 안 봐야 돼. 올라가도 문제 되는 거고, 어차피 손해나고 로스컷 했는데 내려간다고 해서 더 살 게 아니라면은, 다시 매수할 게 아니라면은 좋을 일도 없는 거잖아. 바꿔 얘기하면 알턴니를 뽑는다고 그러는데 너무 오랫동안 시달리시면 시장의 본질을 못 보게 돼 있어. 시장의 본질은 나 역시 강력하게 돌파하고 이 선이 지지대가 되기를 바라는 거야. 투자자니까. 코스닥 마찬가지로 주봉 강력하게 돌파하고 여기가 나중에 지지대가 돼서 이 자리에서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자, 열쇠는 외국인이 쥐고 있어. 아, 우리의 기관들? 아, 삐리 양이지, 우리 기관들은. 어디선가 돈 빼면 돈 넣고 있는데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가 많이 떴는데 수급상을 얘기한다면 봐봐봐. 한 방에 두들겼을 땐 10% 빠지다가 살짝 톡톡 건드려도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이 주가 관리하는 거지. 이렇게.
한 방에 다 때리잖아? 그럼 손님이 떨어져서 안 돼. 그리고 아직까지 오선에 빠방하게 살아있는 거야. 얘도 살아있는 거고. 태양광이 세니까. 자, 주봉으로는 지수를 압도하고 있지. 1평선, 2평선 밀집 구간에서 확 뚫었고 전고점을 딱 짚고 올라간 자리고, 이 전고점 자리를 여기서 주지도 않았어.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지. 뚫을 때 추매했어야 되는데, 자, 이 부분도 위안을 삼는 것은 얘네들이 먼저 갈 때 2등줄에도 잘 잡으시면 되는 거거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어차피 얘네들 한 짝으로 움직이는 거야, 세트로. 여기가 조선기자재죠. 자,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자, 항상 화이팅 하셔야 됩니다. 자, 지수보다 센 놈을 항상 올라타길 바라지만 한순간에 역전될 수도 있는 거고, 지수 대비 약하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다시 되돌아서 반등을 하는 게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투자하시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어떤 그 그림 자체는 틀리게 보이기 때문에 항상 느리게 걸으시면서 천천히 지켜보시고 어느 정도 아, 이놈이 나한테 돈을 벌어줄 놈이다라고 생각이 됐을 때 주린이 분들께서 조금씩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시장 이러면 또 막 떠들잖아. 주식사라고. 다 끝났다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 과거에 3300이 있었던 시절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거고, 과거 사례를 봤을 때 3300은 당분간은 못 올라갈 자리지. 거기는. 거기 올라가려면 삼성전자가 올라가야 되는데 반도체가 꼼짝도 못하고 있잖아 지금. 자, 항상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십시오.